그 이게 심장이나 아까 말씀하신 대동맥에서 피딱지가 이렇게 날아가서 팍 막히는 경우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런 거는 급하게 증상이 나올 것 같은데.
그거는 더, 더 증상이 심하고 환자도 더 나쁜 상태로 어, 그 이제 예후, 소위 예후라고 그러죠.
천천히 막히는 게 아니어서. 예. 빠집니까? 예. 예.
치료 끝나고 나서 그 사망률도 더 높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은 대동맥은 뭐 그런 가능성은 있다 하는 얘기는 나왔지만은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심장이에요.
예. 예. 예.
사실은 심장 중에서 여러 가지 그 원인에 의해서 심장 안에 피떡이 생길 수가 있는데, 뭐 판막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심근경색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다음에 심장이 심, 심부전이 와서 그럴 수도 있고.
예. 예. 예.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 급속히 늘어나고 관심을 받고 있는 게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이에요.
예. 부정맥. 예.
심방세동이 되면은 심장 자체에 이제 네 가지 시, 시, 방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좌우 심방, 심실이 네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좌심방에서 피를 잘 못 뿜어내게 되는 거죠.
예. 방실, 방실 있죠. 예. 아, 아, 아,
예? 그러면은 이제 물이 고이면은 썩듯이 그 피가 고이면은 굳는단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좌심방 안에 피, 피떡이 이렇게 숨어 있어요. 그게 딱 떨어져 나가면은 머릿속에 이제 그 혈전에 막혀가지고 뇌경색이 생기게 되죠.
예. 예. 음. 그거는 좀 이렇게 급속하게 생기겠는데?
급속하게 생기죠.
그냥 막 의식을 잃고 그냥 쓰러지고.
예, 예. 뭐, 뭐 위치에 따라서 의식을 잃을 수도 있고, 예. 또 말을 못하게 될 수도 있고, 뭐 마비가 올 수도 있고 그렇죠.
음.
예.
되게 그, 어, 기, 이거는 좀 약간 별개의 질문인데요. 길거리에서 환자가 의식을 잃고 쓰러졌을 때 이게 심장 오리진이냐 뇌 오리진이냐를 좀 구분할, 쉽게 구분할 수 있나요?
일반인은 그걸 못합니다.
못하죠. 예.
예.
자, 그렇게 해서 어떤 뇌졸, 예.
그, 잠깐만요. 심방세동 관련된 얘기를 조금 더 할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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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심방세동이 왜 중요하냐 그러면 이제 우리 수명이 늘어나면서 나이가 늘어, 좀, 이제 노인들이 더 많아지지 않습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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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심방세동이 노인병이에요.
아, 노화, 일종, 일종의 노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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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나이가 많은 분들일수록 심방세동이 더, 저, 우리가 확률이 더 많아요.
예.
생길 확률이.
아, 아.
근데 젊은 사람한테 생긴, 비교적 나이가 적은 사람한테 생긴 심방세동하고 노인에서 생긴 심방세동을 비교를 해봤더니 똑같은 심방세동임에도 불구하고 노인에서 생긴 심방세동인 경우에 뇌졸중이 훨씬 더 빨리 잘 생기더라.
예. 예. 예, 예. 아, 왜 그런 거죠?
그거는 아직은 이유는 잘 몰라요. 네?
예.
잘 모르는데 그 일단 그렇게 돼 있어서 노인에서 심방세동이 더 많고 노인의 심방세동은 뇌졸중을 더 잘 일으키고 심방세동에 의한 뇌졸중은 훨씬 더 증상이 심하고 예후가 나쁘다.
예. 어, 어, 어.
따라서 심방세동으로 인한 뇌졸중을 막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돼 있고, 지금까지는 알려진 바는 이제 소위 말하는 항응고제, 와파린이라는 항응고제가 가장 좋은 약으로 돼 있죠.
네. 예. 그 치료에 대해서는 좀 더 얘기를 해보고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어, 정리해보면은 뇌, 뇌혈관 질환에는 매일 칠십 퍼센트가 뇌경색이고, 뇌경색을 일으키는 원인은 어, 대부분은 동맥경화지만 저렇게 심장에 부정맥이 있거나 대동맥 동맥경화에 있어서 거기서 피딱지가 날라서 일시에 막히는 이 두 가지.
그렇죠. 동맥경화증. 그렇죠. 예, 예. 예.